자, 초전도체 관련해서 지금 굉장한 이슈가 하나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호재 아닌 호재인데 호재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의미심장한 어떤 내용들이 있는데, 자, 이 내용은 지금 오늘 나온 내용이 ACS가 어디냐? 미국의 1위 화학 저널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화학 저널 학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논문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어떤 논문글이냐면 LK99 관련해서 이전에 네이처에서 실험했던 그런 내용들 있죠, 여러분들. 그 내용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LK99는 초전도체가 아니라 뭐다? 절연체라고 그냥 이야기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상반되는 어떤 의견을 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내용이 나와줬다. 상반된다라는 게 뭐예요? 이 네이처의 절연체 발언에 대해서 완전히 반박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LK99는 절연체가 아니라 어떤 특징 때문에 초전도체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명시가 돼 있어요. 더군다나 여러분들, 이 ACS가 어떤 단체냐면 지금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논문 검증을 받고 있는 APL 이쪽의 교수진들과 함께 협력하는 학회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APL 쪽에서 지금 검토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AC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다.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같이 협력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굉장히 이쪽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다는 거는 APL에서도 지금 긍정적인 내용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다는 걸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가 오늘도 굉장히 좋은 내용을 준비했고, 초전도체 관련해서 핵심적인 내용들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을 준비했는데 영상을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이 우리 가족분들 성원에 힘입어서 시사 뉴스 주식 채널 부분 유튜브 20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제가 진정성 있는 방송과 질 좋은 컨텐츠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부단히 계속해서 지금처럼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볼 건데요. 저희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이 댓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초전도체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서로 나누시면 된다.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어떤 장이 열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순위가 20위권 안으로 들어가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제가 키움증권 5만원 모바일 금액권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총 200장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키움증권 포켓 금융상품권 5만원권이고요. 사용 기간은 2023년 12월 26일까지 쓰시면 되고 키움증권에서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0장이기 때문에 우선은 선착순으로 진행하는데 제가 추가적으로 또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으니까 이 이벤트를 끝나고 나서도 새로운 이벤트도 또 생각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 키움증권 모바일 상품권 이벤트에 사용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 등록 방법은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이 상품권을 보내드리면서 이 등록 방법을 같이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감사와 여러분들의 응원에 대해서 보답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준비한 기획 이벤트니까요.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만 누르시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010-7281-4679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선착순 200명에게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과 사용 방법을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라면 모두 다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면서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드려요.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입장을 하시든 안 하시든 여러분들의 선택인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초전도체 관련된 무료 정보를 좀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연구기관이라든지 전문가들의 국내외, 해외, 국내에서 나오는 최신 정보들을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얼마 전에 특허본이 수정이 됐죠. 그 내용까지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렸고요. 어제 오전에 드렸고, 그리고 어제 오후에도 해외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바로바로 체크해서 뭐 스탠퍼드 대학이라든지 에모리 대학에서 연구했던 연구 성과, LK99 관련된 연구 성과와 그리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 논문이 특허가 업데이트된 내용과 그거에 대해서 네이처의 어떤 막스 플랑크 연구가 잘못됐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까지 전부 다 신속하게 드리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 시장에서 호재와 악재를 우리가 빠르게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정보들을 제가 호재와 악재로 나눠서 구분할 수 있도록 팩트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신속하게 드리고 있는 목적을 두고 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는 선착순이 없고요. 우리 가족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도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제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만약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는데 혹시나 답장을 못 받았다 이런 분들은 간혹 가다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제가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다시 한 번만 문자를 보내시고, 영상의 댓글에다가 핸드폰 번호 끝 4자리를 남겨주시면 제가 누락된 건이 있는지 확인해서 가장 먼저 답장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키움증권 5만원 이벤트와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어떤 분이 댓글로 그러더라고요. 지난주 목요일부터 이거 이벤트 했는데 아직도 남아있나요? 쿠폰 남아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남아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겠죠, 여러분들. 약 지금 한 70에서 80장 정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 저녁부터 해가지고 120장 정도가 나갔고 아직 남아있으니까 여분이 다 끝나는 한 장이라도 남아있으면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 나가면, 선착순대로 다 나가면 그때부터는 제가 이거 말씀 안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왔어요. ACS라는 미국 화학 학술지에서 지금 LK99 관련해서 절연체라고 그냥 이야기했던 그 부분을 완전히 반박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의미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방에 전부 다 올려드렸는데, 자, 여기서 제가 ACS는 뭐다? 미국 1위 화학 저널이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LK99을 분석했는데 납 아파타이트, 납 인회석이라고도 불리죠, 여러분들. 이 납 인회석이 절연체예요. 이건 맞아요. 퀀텀도 인정을 했습니다. 퀀텀에서 이번에 업데이트했던 내용을 보시면, 그죠? 초전도 특허 업데이트 관련해서 박막 필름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했는데, 이 내용의 납 인회석 자체는 절연체다, 납 아파타이트 자체는 절연체일 뿐이다라고 퀀텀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초전도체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도핑과 결합이 필요하다. 결국에 박막 필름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기존에 독일의 막스 플랑크 팀, 그리고 네이처에 실렸던 이 막스 플랑크 팀의 내용들을 보시면 여기서 끝난 거예요. LK99는 그냥 절연체일 뿐이다. 여기서 중단이 된 거죠, 연구가. 사실상 얘네들의 실험은 디테일 있게 LK99을 분석한 게 아니라 단편적으로 어떤 모습만 딱 보고 아, 이거 그냥 절연체네, 무슨 초전도체야, 이렇게 결론을 지어버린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이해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LK99 관련된 네이처지에 실렸던 8월 16일 날, 그죠? 독일의 막스 플랑크 팀이 내용을 실었던 그 내용을 보시면 이때 절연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검색을 해보시면 LK99의 순수 샘플을 합성해봤는데 이거는 초전도체가 아니라 절연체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네이처에서는 지금 이 연구에 여기까지만 딱 진행이 된 상태를 올린 거죠. 막스 플랑크 팀에서. 그죠? 근데 실제로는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가 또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LK99의 어떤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 반응이 뭐냐? 바로 제로 갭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로 갭. 자, 제로 갭이 뭐냐면 상온에서 지금 상온 초전도체를 주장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상온에서는 원래 전자가 저항을 받아요. 그죠? 그리고 극저온, 영하 200도의 극저온 상태에서만 이 전자가 저항을 받지 않는 마이스너 효과가 발생이 되는 건데, 이게 원래 초전도 저온학회에서 주장하고 있는, 그리고 전 세계의 초전도 저온 관련된 학회들에서 얘기하고 있는 저온 초전도체 여러분들. 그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퀀텀에서 개발한 거는 상온 초전도체죠. 그래서 이 상온을 이론적으로 상온에서도 초전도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려면 일단은 이 전자라는 게 저항을 받아서는 안 돼요. 그죠? 저항을 안 받는 요소가 있는지를 찾아봐야 되는데 그 요소를 찾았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미국의 그리고 전 세계 1위인 화학 학술지, 그죠? 화학 저널에서 바로 ACS. 그래서 제로갭의 상온에서 자유롭게 전자가 이동하는 현상이 발견됐다. 즉 절연체가 전도체로 변화하는 거를 확인했다는 거예요. LK99의 납 아파타이트, 납 인회석 자체는 원래는 초전도체가 아니라 뭐예요? 절연체가 맞습니다. 근데 얘가 어떤 결합을 통해서 초전도체로 바뀌는 모습을 발견했다는 의미예요. 굉장히 의미 있는 내용이죠. 이거는 기존에 퀀텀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일맥상통한 이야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여러분들 소름이 돋는데, 퀀텀에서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그냥 납 인회석 자체는 원래는 절연체가 맞아. 근데 초전도체를 이걸 통해서 만들 수 있어. 뭐야? 도핑과 결합을 통해서 납 인회석이었던 이 절연체를 초전도체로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도핑이 뭐였어요? 박막필름이었죠. 그죠? 박막필름. 그리고 박막필름을 입혔을 때 그 안에서 어떤 과정이 일어났는지는 퀀텀에서 안 알려줬는데 그 과정을 누가 알려줬다? ACS에서. 미국의 1위 화학 저널에서 산소 접촉 후에 제로갭 상태로 바뀌었다. 납 아파타이트가 산소를 접촉한 이후에 초전도체로 바뀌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기사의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이 작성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람이. 자, 이 내용에 간단하게 번역이 요점이 정리된 내용을 보시면 채널의 산소 함량은 큰 갭을 가진 절연체에서 제로 갭을 가진 상태까지 물질의 전자구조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 이 채널이라는 거는 전자가 이동하는 공간을 얘기하는데, 그죠? 어떻게 보면 이제 도로 같은 거예요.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거기에 들어있는 산소 함량이 이 물질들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 산소가 닿았을 때 절연체가 제로갭으로 바뀌는 현상이 일어난다. 상온에서 자유롭게 전자가 이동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즉 전기 전도도가 굉장히 높아지겠죠. 쉽게 말하면 제로 저항에 가깝게 된다는 거예요. 제로 저항이 된다. 전자가 저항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LK99에서 계속 주장하는 전자쌍에 대한 부분들이 이걸 통해서 지금 설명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중요하게 봤던 부분들이 뭐냐면 퀀텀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이미 주장을 했는데 해외의 어떤 학술지라든지 해외 논문팀, 해외 연구팀 이런 쪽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는 곳이 없었어요. 근데 처음으로 ACS라는 곳에서 미국의 그래도 화학 쪽에서는 1위를 달리고 있는 학술지 저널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는 굉장히 공신력 있고 힘이 실어지는 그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을 간추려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퀀텀에서 주장하는 어떤 내용들이 원래는 이 LK99의 이 결정체는 뭐예요? 납인회석이에요. 그죠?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 납인회석에 대해서 많은 국가들이 그리고 많은 연구진들 대표해서 그리고 이제 막스 플랑크라는 독일의 연구팀이 있죠. 얘네의 연구가 이제 네이처지에 실린 건데 얘네들도 이 납인회석 이거는 그냥 절연체일 뿐이다. 순수 결정체를 만들어봤는데 이건 절연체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퀀텀에서 얘기하는 거는 맞아. 이거는 그냥 절연체야. 근데 여기에 우리가 박막 필름을 씌우는데 이 박막 필름이 이 절연체랑 상호작용을 해서 초전도 현상을 만든다. 초전도체를 만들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과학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설명을 안 해줬어요. 그죠? 특허 논문에 업데이트된 내용으로는 그냥 박막 필름이 그런 현상을 만들어준다. 이렇게만 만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지금 ACS에서는 어떤 얘기하냐? 결국에는 이 안에 있는 산소가 이 절연체를 초전도체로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고 정확하게 과학적 근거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ACS의 논문 저자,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 교수예요. 아시겠죠? 보시면 ACS의 논문 저자 여기 써져 있죠. 아론 월시. 이 사람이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의 교수라는 거예요. 과학 교수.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LK99 논문을 검증하고 있는, 그리고 이 논문을 최종 검증할 수석 편집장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역할을 했냐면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의 교수라는 거예요. 이 사람도. 쉽게 말하면 이번에 지금 논문이 긍정적인 LK99 관련해서 긍정적인 논문이 올라왔었던 ACS의 논문 저자와 APL, 지금 LK99 논문을 심사를 받고 있는 APL의 수석 편집장과 서로 같은 대학의 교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같은 연구소에서 LK99 관련된 연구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왜냐? 대학교 내에 같은 연구소에 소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같은 화학, 과학, 물리화학 분야에 같은 연구소에 교수로 같이 있기 때문에 서로 LK99 관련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걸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APL. 그죠? APL 머티리얼즈의 이 논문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사람과 같은 연구소에 있는 ACS의 논문 저자가 교수가 긍정적인 내용들, 초전도 현상에 대해서 증명하는 내용들을 올려줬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뭐 주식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이처에서 원래 오늘 부정적인 얘기들이 좀 나왔었거든요. 오전에. 이 사람이 누구냐면 킴 레프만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또다시 이런 식으로 사실일 가능성이 0%다 결론 짓듯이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근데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것들은 굉장히 신뢰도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앞에서 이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서 분명히 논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앞에 알론 월시 미국의 이 교수 ACS에서 내놓은 그 논문지를 보시면 과학적 근거를 통해서 납인해석, 납 아파타이트가 절연체였는데 전도체의 모습을 띠고 있다. 저항이 떨어지는 모습들, 제로 저항에 가깝게 되고 전자가 저항을 받지 않는 거, 이런 내용들이 다 담겨 있는데 킴 레프만은 그냥 지금 네이처지에 실렸던 막스 플랑크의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많은 과학자들이 증명했다, 뭐 이런 식의 말들을 인용하면서 이거를 부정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 사람이 LK99 샘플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서 샘플 테스트를 완료했는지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오전에는 아무래도 이제 관련주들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주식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때 오전에 마이너스 10%까지 떨어지다가 지금 좀 끌어올리고 있죠. 20%까지 끌어올려다 다시 한번 밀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주가가 마이너스 10%까지 떨어질 때 여러분들에게 뭐라 했냐면 일시적이다. 네이처가 아주 큰 실수를 하고 있다. 이 부정적인 코멘트가 또 올라오면서 주가 빠지고 있는데 너무나 걱정하지 마라. 일시적인 하락이다. 말씀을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바로 장중에 끌어올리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가족분들에게 초전도체 관련해서 텔레그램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의 이 ACS가 가장 큰 호재거든요. 다른 자잘한 것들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ACS가 그리고 이 논문을 썼던 저자가 APL의 인맥이 있는 지금 우리 LK99 논문을 심사하고 있는 심사관과 서로 같은 대학교의 연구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까지 제가 발빠르게 신속하게 좀 전달해 드리고 있다. 물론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이런 정보들을 빨리 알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오늘 급등이 나오는 타이밍에 우리가 단기적으로도 어떻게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런 내용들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내용을 다 정리해드리고, 그죠? 호재나 악재가 떴을 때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제 의견들을 드리고, 그리고 퀀텀에서 이런 특허분이 업데이트 됐을 때 바로바로 특허분을 보내드리고, 이 이유는 우리 가족분들이 좀 알 권리를 찾아가시라는 거예요. 알 권리. 자, 알 권리가 뭐냐면 우리나라 언론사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다 보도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공식적으로 논문을, 뭐 논문까지는 아니지만 특허를 업데이트 했는데도 불구하고 업데이트된 내용을 체크도 안 해보는 언론사, 체크해봤더라도 언론을 통해서 내보내지 않고 있죠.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초전도체에 관심 있는 분들은 눈과 귀가 다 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열리도록 통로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이런 작업들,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는 거다. 그래서 저는 호재가 있으면 있다, 악재가 있으면 있다, 이렇게 호재와 악재를 정리해서 팩트체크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의 방향성을 빠르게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웬만하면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는 걸 권장드리겠고요. 입장을 신청하시면 자동으로 구독자 이벤트에 참가가 되는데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셔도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선착순 200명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010-7281-4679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건데 전부 다 당연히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신청하시면 자동적으로 선착순 200명에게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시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해외, 국내 가리지 않고 이렇게 오늘처럼 새로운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최신 정보들을 바로바로 공유 드릴 거고요. 시장의 방향성을 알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호재와 악재를 구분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많으신데 진짜 수혜 종목을 4종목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시장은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아직 LK99이 결론 나지 않았잖아요. 결론 이전에는 뭐예요? 긍정적과 부정적이 싸우면서 관련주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한다. 그죠? 그러면 이 올라가는 흐름이 왔을 때 시장의 분위기가 호재성의 분위기로 바뀌어 나갔을 때 우리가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냐. 사실상 뭐 신성이라든지 파워로직스는 얘네 두 개 지분 관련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특히나 신성 같은 경우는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퀀텀과 직접적으로 엮여 있는 기업이다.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나머지 종목들을 잘 몰라요. 실제로 지분 관련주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기술 관련주들이 대부분인데 이 기술 관련주가 지금 초전도체랑 엮여 있는 게 한 20종목 정도가 됩니다. 근데 과연 이 20종목이 다 수혜주일까요? 제가 분석한 결과 기술 관련 LK99 관련주 중에 기술 쪽의 관련주는 나머지 16개는 다 가짜예요. 그냥 테마를 타고 올라가는 거고 세력들이 분명히 물량을 털 거다. 패대기 칠 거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16개 종목은 제외를 시키고 진짜 관련성 있는 네 종목 안에서만 투자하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투자를 권유하는 건 아닙니다. 뭐 주가 조작이라든지 투자를 권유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저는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떠한 종목도 매수한 적도 없고 어떠한 종목도 뭐 주가 조작에 가담한 적이 절대 없다. 만약에 제가 가담한 사실이 있다면 유튜브 삭제할게요, 여러분들. 삭제하고 처벌받겠습니다. 단순히 저는 우리 가족분들이 잘못된 종목, 잘못된 16개의 가짜 종목에 투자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종목명을 밝히게 되면 또 주가 조작이다 뭐다 이런 얘기 나오니까 밝히지 않고요. 텔레그램 방에서만 이 4개 종목을 알려드릴 거고, 사실상 나머지 16개 종목들은 다 가짜기 때문에 이 종목을 피해서 매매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관련성이 있는 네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우리 가족분들, 구독자분들 중에서 대표님 저 문자 보내는데 답장이 안 옵니다, 이런 분들이 종종 있는데, 자, 이런 분들은 죄송스럽지만 제가 문자가 하루에 거의 50건, 많을 때는 100건씩 들어오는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한두 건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어요. 열심히 답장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누락됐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다시 한 번만 좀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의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끝 4자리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분들은 가장 먼저 빠르게 좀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댓글과 소통이라고 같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 초전도체 관련해서 또 새로운 내용들, 미국의 ACS 학술지에 올라온 내용을 제가 분석해서 알려드렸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초전도체 관련된 의견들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